삶은 때로 우리가 원하지 않는 선택을 강요합니다. 그 선택이 목숨을 건 결단이라면 우리는 과연 어떤 길을 택할 수 있을까요? 이 이야기는 김정은의 곁에서 권력의 심장을 지켜보던 한 남자의 고백입니다. 그는 세상 모두가 부러워하는 자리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자리는 황금빛 감옥이었고 그 안에서 그는 매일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제일막. 권력의 심장부 마이너스 그는 왕의 곁에 있었다. 그의 이름은 리철. 물론 가명입니다. 그는 김정은 체제의 핵심 외교 라인에 있었습니다. 권력의 중심에서 그는 보통 사람들이 평생 볼 수 없는 것들을 보았습니다. 고급 승용차를 타고 출근했습니다. 수입 와인을 마셨습니다. 평양의 부유한 구역, 창광거리에 있는 고층 아파트에서 살았습니다. 그의 자녀들은 최고의 학교에 다녔습니다. 그는 특권층이었습니다. 모두가 부러워했습니다.
Pyongyang monuments tower over the Taedong River, reminders of a rigid ideology and a
하지만 그의 마음엔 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매일 아침 그는 당 중앙위원회 건물로 출근했습니다. 검은색 벤츠가 그를 태우고 갔습니다. 경호원들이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사람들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는 누구보다 높은 곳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얼마나 위태로운지를. 그는 매일 지도자의 명령을 받아 적었습니다. 그 명령 하나에 사람들의 운명이 바뀌는 것을 보았습니다. 어제까지 웃던 동료가 오늘 사라졌습니다. 간부들이 한밤중에 끌려갔습니다. 가족들조차 그 이유를 몰랐습니다. 공포는 일상이었습니다. 회의실에서 누군가 조금만 다른 의견을 내면 다음 날 그 자리는 비어 있었습니다. 침묵이 미덕이었습니다. 아니, 침묵이 생존이었습니다. 리철은 외교관으로서 해외를 자주 나갔습니다. 베이징, 모스크바, 때로는 유럽까지. 그곳에서 그는 다른 세상을 보았습니다. 자유롭게 걷는 사람들, 웃으며 대화하는 사람들, 두려움 없이 사는 사람들. 그때마다 그는 생각했습니다. 나는 어디에 있는가? 나는 누구인가? 밤마다 그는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평양의 불빛은 아름다웠습니다. 하지만 그 불빛 너머에는 어둠이 있었습니다. 전기도 없이 굶주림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는 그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입을 열 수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회의가 끝나고 상급자가 그에게 봉투를 건넸습니다.
이것 좀 보게. 봉투를 열었습니다. 그 안에는 숙청 명단이 들어있었습니다. 서른 명 정도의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그는 천천히 명단을 읽어내려갔습니다. 그리고 명단의 끝에서 그는 자신의 이름을 발견했습니다. 리철. 그 순간 심장이 멈췄습니다. 숨이 막히고 세상이 멀어졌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종이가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왜? 왜 내 이름이? 상급자는 차갑게 말했습니다. 자네, 최근 해외에서 이상한 행동을 했다는 보고가 있었네. 조사를 받아야 할 것 같아. 조사. 그 단어는 곧 죽음을 의미했습니다. 아니, 죽음보다 더한 것을 의미했습니다. 고문, 자백, 그리고 공개 처형. 가족들까지 정치범 수용소로 보내지는 것. 그날 밤 리철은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아내와 아이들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부모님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그들은 모두 그가 성공한 줄 알았습니다. 자랑스러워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들은 모두 위험에 처했습니다. 이제 나도 그들처럼 사라지는구나. 그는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평양의 밤은 고요했습니다. 너무나 고요해서 오히려 무서웠습니다. 그날 밤 그는 모든 것을 버리기로 결심했습니다. 권력도 지위도 명예도 오직 살아남기 위해 살아야 한다. 내 가족이라도 살려야 한다. 제이막. 배신과 망명 마이너스 북한의 개가 되느니 인간으로 죽겠다. 그에게 주어진 마지막 기회는 김정은의 해외 순방 수행단이었습니다. 유럽의 한 국가와의 외교 협상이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리철은 수행단 명단에 포함되었습니다. 이것은 함정일 수도 있었습니다. 해외에서 그를 제거하려는 것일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것은 유일한 탈출 기회였습니다. 출발 전날 밤 그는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이번 출장이 조금 길어질 것 같아. 얼마나요? 모르겠어. 아마도. 아내는 그의 눈빛을 보았습니다. 무언가 이상했습니다. 하지만 묻지 않았습니다. 북한에서는 묻지 않는 것이 사랑이었습니다. 조심해서 다녀와요. 그는 아내를 껴안았습니다. 아이들을 껴안았습니다. 이것이 마지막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눈물이 났습니다. 비행기가 이륙할 때 그는 마지막으로 평양 하늘을 바라봤습니다. 저 아래 어딘가에 그의 가족이 있었습니다. 그의 부모가 있었습니다. 그의 인생이 있었습니다. 이 비행이 나를 살릴 수도 끝낼 수도 있겠구나. 도착지는 유럽의 한 공항이었습니다. 수행단은 공항에서 호텔로 이동했습니다.
경호원들이 그들을 감시했습니다. 심지어 호텔 방에도 도청 장치가 있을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리철은 계획을 세웠습니다. 회의가 끝나고 저녁 만찬 시간. 그때가 유일한 기회였습니다. 화장실에 간다고 하고 그대로 사라지는 것. 그날 저녁 만찬장에서 그는 술을 거의 마시지 않았습니다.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했습니다. 회의가 끝나고 식사가 시작되었습니다. 경호원들도 조금씩 긴장을 풀었습니다. 리철은 일어났습니다. 잠시 화장실 좀. 빨리 다녀오게. 복도로 나왔습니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습니다. 화장실로 가는 척하다가 비상구로 향했습니다. 계단을 내려갔습니다. 한 층, 두 층, 세 층. 로비에 도착했습니다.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는 재빨리 호텔 밖으로 나갔습니다. 추운 밤 공기가 얼굴을 때렸습니다. 그는 달렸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몰랐지만 일단 달렸습니다. 뒤에서 고함 소리가 들렸습니다. 경호원들이 그를 찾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는 골목으로 숨었습니다. 호흡을 가다듬었습니다. 주머니에서 사전에 암기해둔 전화번호를 꺼냈습니다. 그것은 한국 대사관의 긴급 연락처였습니다. 공중전화를 찾았습니다. 손을 떨며 번호를 눌렀습니다. B, B, B. 여보세요? 나는 북한 고위 간부다. 지금 망명하려 한다. 제발. 내 가족만은 구해달라. 잠시 정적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수화기 너머에서 들려온 한 문장. 당신의 용기에 경의를 표합니다. 지금 계신 위치를 알려주세요. 곧 사람을 보내겠습니다. 그 순간 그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울었습니다. 그의 눈물은 공포가 아닌 해방의 눈물이었습니다. 평생 억눌렀던 감정이 한꺼번에 터져 나왔습니다. 삼십 분 후 검은색 승용차가 도착했습니다. 차 안에는 한국 대사관 직원들이 있었습니다. 타세요. 안전합니다. 차가 출발했습니다. 뒤를 돌아보니 멀리서 북한 경호원들이 헤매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그날 밤 한국 대사관 안전가옥에서 그는 처음으로 자신의 이름을 다시 불렀습니다. 리철. 이제 너는 자유다. 그러나 그 자유는 돌아갈 수 없는 길 위에 세워진 것이었습니다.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평양에 남은 그의 가족이 어떻게 될지를. 제삼 막. 자유의 대가 마이너스 살았지만 돌아갈 수 없는 곳. 그의 망명 소식은 전 세계를 뒤흔들었습니다. 씨엔엔, 비비씨, 모든 언론이 보도했습니다.
김정은 최측근 고위 간부 망명. 북한 정권의 엄청난 타격이었습니다. 북한은 그를 배신자, 인간 쓰레기, 미제의 앞잡이라 불렀습니다. 조선중앙티비는 그의 사진을 공개하며 비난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나는 배신한 게 아니라 양심을 지킨 것이다. 한국 땅에 내렸을 때 그는 처음으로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인천공항의 하늘은 넓고 푸르렀습니다. 하늘이 이렇게 넓을 수가 있구나. 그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하지만 그 눈물 속에는 기쁨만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죄책감도 있었습니다. 슬픔도 있었습니다. 국정원에서 조사를 받았습니다. 몇 주 동안 그는 자신이 아는 모든 것을 말했습니다. 김정은 정권의 내부, 핵개발, 인권유린, 숙청의 실체. 그는 증언했습니다. 하지만 밤마다 악몽이 그를 덮쳤습니다. 평양에 남은 가족들이 보였습니다. 아내가, 아이들이, 부모님이 끌려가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함께 일하던 동료들이 고문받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이것이 내가 선택한 자유의 대가인가? 그는 매일 죄책감에 시달렸습니다. 자신이 살기 위해 가족을 희생시킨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알고 있었습니다. 그곳에 남았다면 모두가 죽었을 것이라는 것을. 몇 달 후 그는 기자회견장에 섰습니다. 수백 명의 기자들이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카메라 플래시가 터졌습니다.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나는 김정은의 곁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사라지는 걸 봤습니다. 무고한 사람들이 끌려가고 고문받고 처형당하는 것을 봤습니다. 침묵은 공범이었습니다. 그래서 떠났습니다. 북한 정권은 세습 독재입니다. 한 사람의 권력을 위해 이천오백만 명이 노예로 살고 있습니다. 저는 그 체제의 일원이었습니다. 그래서 더 큰 책임을 느낍니다. 제 가족은 아마도 정치범 수용소로 끌려갔을 것입니다. 그것을 생각하면 잠을 이룰 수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증언하는 것이 그들을 위한 유일한 길이라는 것을. 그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눈빛은 단단했습니다. 이제 그는 탈북자가 아니라 증인으로 살고 있었습니다. 그 후로 그는 세계 각지를 다니며 북한 인권에 대해 증언했습니다. 유엔에서도 증언했습니다. 미국 의회에서도 증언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본 진실을 세상에 알렸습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 한편에는 늘 그리움이 있었습니다. 평양의 봄, 대동강의 저녁 노을, 어머니가 해주시던 음식, 아이들의 웃음소리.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것들을 다시는 볼 수 없다는 것을. 하지만 동시에 믿고 있었습니다. 언젠가는 그 땅에도 자유가 올 것이라고. 그는 늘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자유를 얻었지만 조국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언젠가 그 땅에도 자유의 아침이 올 것입니다. 그날이 올 때까지 저는 증언하겠습니다. 그것이 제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입니다. 엔딩. 그는 왕의 곁에 있었지만 왕의 그림자에 묻혀 살았습니다. 이제는 아무 왕도 없는 세상에서 비로소 인간으로 서 있습니다. 권력은 나를 묶었지만 진실은 나를 자유롭게 했다. 그리고 그는 믿습니다. 언젠가 그 강 너머에도 아이들이 두려움 없이 웃는 날이 올 거라고. 어머니들이 굶주림 없이 밥을 짓는 날이 올 거라고. 사람들이 감시와 공포 없이 사는 날이 올 거라고. 그날이 올 때까지 나는 여기 서 있겠습니다. 증인으로서, 생존자로서, 그리고 희망을 품은 한 사람으로서. 밤하늘의 별을 바라보며 그는 조용히 기도합니다. 평양 어딘가에 있을 내 가족들아 살아있기를. 그리고 언젠가 우리가 다시 만날 수 있기를. 이것이 최측근의 망명 이야기입니다. 권력의 그림자를 넘어 자유를 선택한 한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여전히 그곳에 남아있는 이천오백만 명을 위한 증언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부탁합니다.